정 강하니까요. 아, 그냥 없어요. 아, 예쁜 게 없는 게 아니라 그냥 없어요. 아무것도 없어요. 건너야 돼.
Thank you for the happiest year of my life.
왜 밑으로 안 내려져? 어, 이 사람들이 뭘 팔려고 문을 연 거지? 어? 문을 왜 열었을까? <laughs> 이 생각이 들 정도로 아무것도 없어요. 배고파요. 우와. 아유, 카라스 너무 좋아하지. 아이, 이제, 이제. 그냥 아무것도 없고. 내가 스트레스를 안 좋아하게 됐나? 하와이네. 귀엽기만 한 건 소용이 없어. 진짜 개 잘 어울린다. 이거 사야 된다. 아니, 어떻게 이렇게 평범한 후드티인데 이렇게 잘 어울릴 수가 있지? 너무 잘 어울리네. 헤헤. 아니, 직원분이 갑자기 한국분이세요? 하셔가지고. <laughs> 그러니까 그 아디클럽이랑 막, 막 다 이렇게 해가지고. 에이, 아니, 시방 여기 지나가도 되는 거임? 츠콰이센. 오, 씨. 이십이 번. 와, 이렇게 좋은 곳에 우연히 들어오게 되다니. 요이키 텐카이. 오, 쉣! 오, 쉣! 갑자기 세 명이 돼서. 저희 세 명이 됐어요. 그냥 지나가다 만났어요. <laughs> 옷 갈아입었더니 기분이 좋네. 아니 오늘 브이로그 찍는데 약간 말하기 싫어가지고 말 안 하고 찍고 있었거든요? 나중에 더빙하려고? 말, 말이 너무 안 나오는 거예요. 근데 지금 약간 다시 기분이 좋아져서 <laughs> 말이 나오기 시작했어.
아, 쉬어가지고 좀 이게.
응. 제가 습관성 실어증. 말하기 싫어. 헐, かわいい래.
아, 이게 이번에 요즘 이번 시즌.
이거 달고나 냄새나. 냄새가 더 나요.
오, 오, 진짜.
그치? 달고나 냄새. 오, let's go.
Let's go.
어, let's go 영어로 뭐야? 일본어로. 行くぞ.
귀여워.
行きます.
아, 귀여워.
かわいい. 오. 역시 러쉬가 좋군.
아바가리.
이렇게 봐야지.
누가 봐도 뜯으면 안 되는 스쿠나 손가락. Go go go. Go.
카메라 보고.
네. 내꺼, 야오.
아.
어, 꾸민 방이 따로 있구나. 아, 저는 괜찮습니다.
하나 하세요.
아, 뭘로 할까요?
어, 두 개.
일단, 일단. 그리고 또 고르는 거예요.
아.
이거 썰어야 돼요?
네.
오케이, 썰러 갑시다. 혈서라고 생각하고 나눠 가집시다.
뜯는 데가 있네.
음, 어, 그렇네.
홍대 느낌. 뭐야, 진짜 공차네? 어, 냄새 개 좋아. 먹고 싶다. 다 왔어, 다 왔어. Let's go. 오.
야키니쿠.
아무거나 お願いします. 어.
塩梅タン塩一つと、はい、お肉の方が生タンステーキと牛タン塩と和牛わらびです。
왕 우메보시 뽀개는 중. 먹어봐, 먹어봐.
지금, 지금?
먹어봐, 먹어봐.
오, 오.
맛있어? 맛있어?
어, 살짝 나요.
맛있어?
괜찮아. 어?
맛있어?
그러니까 맛이 나는 거지. 아, 눈 찔리다.
음. 샐러드 필수랍니다, 여러분.
김치는 맛이 없으니까.
상추 샐러드라 맛있을 것 같아. 맛있겠다. おいしそう.
아직까지
恥ずかしい가 같은 뜻이에요?
쪽팔리다고요.
아, 아.
어때?
대박.
진짜 이상하지? 어, 완전 짱구.
우와, 완전. 와.
미쳤다.
아.
미쳐버려 그냥.
와규예요, 와규.
뭐 이렇게 아, 비주얼이 장난이 없어 지금.
음, 음, 잘 익었다.
음. 맛있어 맛있어. 음, 그냥 먹어. 이거 올려도 되죠?
네.
불판 닦아야 되나? 와, 미친.
아, 이게 진짜야, 밥이?
와, 미쳤다.
진짜 맛있네.
불맛도 이런 불맛이 없다. 그냥 불이다 이건. 음, 너무 맛있어.
뭐가 더 맛있어요?
그럼 우설이 더 맛있어요.
음, 이것도 오설이야.
예? 이거 우설이라고요?
네.
음, 아까랑 맛이 완전 달라.
그쵸?
최애아이 그렇게 좋아하진 않아요, 사실.
앞뒤가 안 맞잖아요.
아니, 거기 그렇게 잘생긴 사람. 아니, 아, 고양인가? 고양이네. 아, 호랑인가?
아, 고양이는 안 사.
호랑, 호랑이네. 아, 아닌가?
어, 어, 어 고양인데?
아니지. 근데 곰이랑 호랑이 세트니까 호랑이.
아니, 나름 귀엽지 않나? 귀여워.
근데 잘못 보면 호랑이 같으니까. 아, 호랑이네.
이게 화장실 앞에 따놓는 건지 이게 현관 앞에 따놓는 건지.
어, 살까? 나도 이거 귀여운데? 근데 진짜 귀여워요. 이거 진짜 휴먼메이드 가면 팔십만 원이라고. 이만 이천 원 진짜 말도 안 돼. 아.
어, 안에 모자.
와, 이거 아크네 스튜디오도 있네.
아, 들어갔대. 어, 그러네.
이거 아크네 가면 육십만 원. 제가 어제 샀거든요. 어, 어, 어.
아, 샀어요?
미쳤냐고. 아, 저 뜯어가고 싶다 진짜. <laughs> 스파이더맨 해가지고 뜯어가고 싶다. 꽤 괜찮게 나오나요?
그냥 그냥 길거리에서 크림 먹는 사람.
그냥.
<laughs> 크림 먹어봐요, 어때요?
가더니. 아, 죽을까? 여보세요? Hi, hello? 아, it's okay. 아, it's okay. 오늘은 도쿄 둘째, 셋째 날인데요. 편집을 하다 보니까 세 시 오십삼 분이 됐어요. 어떡해요. 전 어쩔 수 없는 영상 착즙기. 그래서 이제 소로소로 나가려고 하는데요. 이건 어제 산 옷인데 너무 예쁘죠? 저한테 너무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아, 그리고 호텔을 안 보여줬죠? 제가 보여드릴게요.
밥은 먹었고 아침에 오늘 아키하바라를 갈 것 같은데 오늘 왜 이렇게 완벽하지? 너무 멋있어요 오늘 제가. 이거 보이실라나? 느껴지나? 오늘따라 아 옷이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laughs> 제가 사는 곳, 제가 잔 숙소에서 아키하바라 제가 잔 숙소에서 아키하바라까지 일 점 오 킬로미터밖에 안 돼요. 이 온도, 습도, 내 패션, 내 얼굴 완벽해. 키친타월 완벽해. 아, 미쳤나봐 진짜. 뭐가 뭔지 하나도 모르겠고요. 레무. 와우. 私のハートがワクワク. <laughs> 와쿠와쿠. 오, 체인소맨. 오, 슬램덩크. 오, 기생수. 아, 진짜. 남친 리스트에 있는 애들 한 명씩 모을까? 한 열댓 명 되거든요. 근데 오늘 먹을 거 정해져 있어요?
일단 스시나 사시미 이런 거 생각 중인데 어떠세요? 또 자리 있나 전화 한번 해보고.
느낌 온다, 느낌 온다. 주술회전이 없어요. 아니, 주술회전이 인기가 없어요? 내 세상에서만 인기가 많은 건가? 뭐요?
찍어 찍어 동영상으로? 아.
왜 주술회전이 없는 거냐고요? 왜? 나니? Why? 사진도 찍어주세요. 그러니까 주술회전 인기가 너무 많아서 저런 뽑기에다 넣으면은 그 가게가 마비가 되니까 뽑기에는 안 넣는 것 같아요. <laughs> 주술회전이 없는 걸까?
スタッフさんのアドレスもシーシーに入れてたんですよ。
고맙습니다. 그냥 완전 인하대 후문인데요? 진심. 음, 맛있겠다. 오, 느낌 좋은데요?
보시겠어요?
어, 뭘요?
이거 주문해보시겠어요?
네.
と、
세, 세 개가 영어로, 아, 三つ?
あ、生レモンサワーみっつ。
三つお願いします。
はい、はい。
<laughs> 아니, 알, 알려주고 시켜야지. 生レモンサワー三つお願いします. 아, 시키면 잘 하죠.
네, 초밥은 어떤 거 시키시겠어요?
여기서요?
네. 아니면 아예 좋아하는 그런 거 있으면 단품으로 초밥 시켜도 돼요. 이런 거보다는, 이런 마키보다는 그냥 초밥이 낫죠.
음.
ごめんなさい。小肌。はい。小肌さんですね。
우니는 드세요?
네?
우니.
어, 안 달고 좋은데?
음.
달길 바란 것 같은데. <laughs> 와, 이거 햇살 너무 맛있겠다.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와, 이게 리얼, 와, 미친 것 같아. 음, 맛있어.
우는데요?
울지마.
와사비 와사비.
음.
괜찮아요? 진짜 괜찮은데?
도미가 개 맛있고,
음, 그러면 일단 추가 메뉴.
음, 참치도 맛있고, 그냥 뭐 한치나 그런 거 다 맛있을 것 같은데. 진짜 한 무더기 나오는데요. 한 판 더. 아니, 계란 사이즈가 진짜 미쳤어요. 와, 계란 사이즈. 음, 달콤하고.
맛있어요?
음, 오징어가 그렇게 맛있다고요? 도미가 진짜 개꿀맛. 도미, 도미, 많이 보고 싶어.